네, 안녕하세요. 오토소닉스 소닉입니다. 이번 방송은 오늘 이제 출시가 됐죠. 지브이팔십에 대해서 카탈로그와 가격표를 살펴보면서 이 차를 구매할 때 어떻게 구매하는 게 가장 좋을까를 같이 한번 생각해보는 방송입니다. 저의 경우에는 신차 구매를 뭐 워낙에 많이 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지금 보유하고 있는 차량이 네 대인데 이 전까지 제가 구매한 차량이 수입차만 사십 대입니다. 사십 대. 그렇기 때문에 제네시스가 이제 개별적으로 옵션 선택이 가능하다, 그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기대를 했었고요. 이 수입차도 사실 보면 기본 차량 가격 대비 옵션 가격이 굉장히 비싸거든요. 근데 제네시스 gv80 같은 경우에는 현대차라고 생각하기에는 굉장히 높은 가격이지만 수입차에 동급의 동급 옵션을 넣었을 때는 아주 훌륭한 가격이다, 이런 차량이기 때문에 다양한 분들이 이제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을 기다리셨을 건데, 어, 저도 굉장히 기대를 했고 나오는 거 봐서 이제 구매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논점에서 한번 살펴보는 방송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카탈로그 이미지와 똑같은 이미지를 띄워놓고 있는데, 어우, 인테리어 디자인이 상당히 좋네요. 상당히 좋고, 국내 브랜드 현대차에서 제네시스 gv80 프리미엄 대형 에스유브이, 게다가 이제 에스유브이가 대세이기 때문에 대형 세단에서만 느끼던 럭셔리함을 에스유브이에 가져왔다. 이게 아주 큰 부분인 것 같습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오토소닉스 채널에 거의 이제 수입차 위주로 방송이 올라가고 있는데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은 반드시 시승을 해서 리뷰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제가 지금 보유하고 있는 차량 중에 에스유브이는 비엠더블유 엑스 세븐을 가지고 있거든요. 저의 경우에도 처음에는 아우, 비엠더블유 엑스 세븐이면 차량이 너무 커서 어, 운전하기가 너무 불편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에스유브이에서 어쩔 수 없는 그 한계점을 제외하고는 나머지 부분이 너무 만족스러워서 지금 가지고 있는 차량 중에 가장 만족하고 있습니다. 직렬 육 기통 디젤 엔진, 이백칠십팔 마력에 육십 토크, 이런 대형차, 특히 이제 뭐 다섯 명, 여섯 명 이렇게 많은 사람이 이용할 수도 있는 경우에는 토크가 굉장히 중요하죠. 에어 서스펜션은 빠졌습니다. 네, 여기서 이제 휠 디자인 요건 한번 짚고 넘어갈게요. 이 차량이 휠하우스가 굉장히 큽니다. 이게 커지다 보니까 십구 인치, 이십 인치만 해도 굉장히 작아 보여요. 승용차로 치면 십구 인치가 뭐 한 십칠 인치, 이십 인치가 한 십팔 인치 넣어놓은 것 같고 이십이 인치 정도가 돼야 한 이십 인치 정도 들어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나는데 십구 인치는 피렐리 타이어, 이십 인치와 이십이 인치는 미쉐린 타이어가 기본이다. 자, 제네시스 gv80 같은 경우에는 이게 옵션이 막 이런 식으로 있어요. 어떤 컨셉으로 가격을 책정을 하는가, 이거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는데 제네시스 gv80 같은 경우에는 아주 많은 다양한 대형 에스유브이의 수입차들, 그 차들과 경쟁하는 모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차들이 가지고 있는 옵션이나 성능이나 뭐 인테리어나 익스테리어 대비 제네시스 지브이팔십만의 장점을 부각시키는 그런 옵션으로 한번 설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삼 점 영 디젤에 팔 단 자동 변속기 들어가 있고요. 전자제어 서스펜션, 에어 서스펜션이 빠졌기 때문에 이 gv 팔십 리뷰가 막 올라가잖아요. 여기서 이제 소비자가 봤을 때 좀 중요하게 봐야 될 부분이 혼자 탔을 때랑 둘이 탔을 때, 네 명이 탔을 때, 여섯 명이 탔을 때 승차감이 모두 다릅니다. 에어 서스펜션이 빠졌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보통 지브이팔십을 운용을 할 때 몇 명이 착석을 하는가에 따라서 그 뭐 엄청난 리뷰가 올라올 거잖아요. 아무래도 현대차니까 그 부분을 참고해서 리뷰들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섯 명이 탄 차량 같은 경우에는 승차감에 대해서 좀 낮은 평가가 있을 거고, 한 명이나 두 명이 타서 리뷰하는 그 리뷰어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고평가를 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지브이팔십은 육천오백팔십만 원이라는 가격인데 이게 기본 옵션이 상당히 좋아요. 상당히 좋기 때문에 기본 가격이 사천만 원부터 시작하는 다른 에스유브이와는 비교 대상이 아니다. 엘이디 헤드라이트, 엘이디 방향지시등, 엘이디 주간 주행등, 엘이디 rear tail lamp 모두 기본이고요. 십구 인치씩이나 되는 사이즈의 휠과 타이어가 기본이면서 피렐리 타이어를 기본 적용, 이중접합 차음 유리가 앞면과 전체 도어에 있다. 제가 기존에 이제 gv 팔십 리뷰를 했을 때 제네시스에서 노면 소음을 잡는데 굉장히 신경 쓰는, 집중하는 모습을 보여줬죠. 그게 왜 그러냐면 이렇게 유리창, 에스유브이가 뭐 여기가 유리창이고 여기가 차체라고 보면 이 부분에 흡음재를 넣고 여기 차음을 한 오 정도 하고 유리창 차음을 이중접합이 넣으면 한 칠에서 팔 정도 하면은요, 우리 귀가 어차피 이 정도에 있기 때문에 밑에서 올라오는 소리 외에 이쪽에서 들려오는 소리는 굉장히 차단이 많이 됩니다. 근데 이중접합 유리가 빠졌을 경우에는 이 바람 소리나 외부 소음이 어느 정도 있는 상태에서 노면 소음이 올라오는 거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좀 조합이 돼서 자연스러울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중접합 유리가 들어간 상태에서 뭐 이십이 인치나 이십 인치 휠, 십구 인치 휠 이런 게 적용될 경우에는 노면 소음이 더 크게 들립니다. 이쪽이 조용해지니까 이쪽에 집중이 되는 그런 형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에어컨 소리라든지 스피커에서 화이트 노이즈를 발생을 시켜가지고 와 하면서 노면 소음에 우 하는 소리를 눌러주는 그런 역할을 해야 되기 때문에 차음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파트를 그냥 생각해 보세요. 옛날에 지어진 구축 아파트의 샤시랑 요새 지어진 신형 아파트의 샤시랑 창문을 하나 두 개를 닫는다고 해도 차음되는 부분이 다르기 때문에 바깥 도로나 버스 소음에서 어, 그 차이를 느끼시는 만큼 자동차에서 이 부분을 느낀다는 거, 이중접합 차음 유리가 전체 도어에 들어갔고 전면 유리에 들어갔다.
굉장히 큰 부분입니다. 근데 삼 열에까지 이게 차음유리 들어가면 삼 열은 백 퍼센트 멀미를 합니다. 그래서 굳이 필요가 없는 겁니다. 뭐 고무 shielding이 있는 것도 아니고. 자외선 차단 글래스 들어가 있고, 팔 인치 티에프티 엘시디 클러스터, 제네시스 통합 컨트롤러, 하이패스, ambient light 다 기본이네요. 열 개의 에어백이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은 또 무릎 에어백까지 들어가 있고, 차체 자세 제어 기능, 경사로 밀림 방지 기능, 한 여섯 명이 타고 오르막에 잠시 정차를 했을 때도 어, 운전자가 불안함 없이 운전을 할 수가 있죠. 이게 안 되는 차가 은근히 많아요. 급제동 경보 기능, 고속도로 주행 보조, 내비게이션 기반 smart cruise control, 차로 유지 보조, 차로 이탈 방지 보조, 스티어링 휠 진동 경고, 하이 빔 보조, 이제 자동으로 하이 빔 켰다 껐다, 그리고 반자율 주행 들어갔다, 운전자 주의 경고, 전방 충돌 방지 보조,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 안전 하차 보조, 이런 안전에 대한 옵션이 풀옵션이라는 거, 이게 진짜 어마어마한 거고요. 독립 제어 풀 오토 에어컨 들어갔고요. 편의 장비 다 아시는 내용이니까 간단하게 들어갑니다. 공기청정 시스템 들어갔고요. 한국에 정말 필요한 옵션이죠. 전동식 파킹 브레이크와 오토 홀드, 앞뒷좌석에 세이프티 윈도우, 그러니까 자동으로 올라가고 자동으로 내려가고 올라가다가 못 끼면 그냥 멈춰버린다, 다시 내려간다, 이거 얘기하는 겁니다. 오토 테일게이트, 전동 트렁크, 뒷좌석에 수동식 도어 커튼, 이것도 알고 계셔야 됩니다. 수동 sunblind가 있다. 시트는 천연 가죽 시트가 기본, 운전석 전동 시트가 십이 웨이, 동승석도 십이 웨이, 동승석 walk-in device, 운전자가 이제 조수석 시트를 컨트롤한다. 운전석 자세 메모리 시스템, 내가 맞춰놓은 시트를 메모리를 해준다. 앞좌석 통풍 열선, 뒷좌석 열선, 이런 것들이 다 기본이고요. 이 열 수동 슬라이딩 및 reclining, 요것도 기억하셔야 됩니다. 요거랑 이제 수동식 도어 커튼. 자, 제네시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십사 점 오 인치고요. 화면 사이즈가 차량 사이즈만큼 굉장히 크죠. 내비게이션 자동 무선 업데이트, 아홉 개의 스피커가 기본이고요. 이 정도 옵션이라고 하면은요, 그냥 뭐 깡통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옵션이 좋습니다. 육천오백팔십만 원에 이 정도 옵션이면 메르세데스 지엘이의 삼백 디라던가 비엠더블유 엑스파이브 삼십디의 X라인 구천만 원대 초반에서 구천만 원대 중후반, 이 차량과 거의 버금가는 옵션이기 때문에 삼천만 원의 가격 갭이 현재는 있다. 근데 메르세데스 지엘이는 사 기통 디젤입니다. 근데 이게 사륜구동을 선택할 경우에는 삼백오십만 원이 추가가 됩니다. 그러면 육천구백삼십만 원, 그냥 칠천만 원 잡고, 이렇게 비교할 경우에는 지엘이나 엑스파이브의 기본 모델과 이천에서 이천오백 정도 가격 갭이 있는 겁니다. 동일한 옵션 수준에서. 저의 경우에는 사륜구동은 무조건 넣을 것 같습니다. 무조건 넣을 것 같고 에스유브이니까. 오 인승과 칠 인승이 있는데 트렁크가 어마어마하게 넓잖아요. 근데 칠 인승을 선택할 것 같아요. 나중에 중고 판매할 때도 그렇고 수입 에스유브이는 칠 인승 모델이 적기 때문에 이 차량의 메리트, 아까 제가 처음 말씀드린 것처럼 지브이팔십을 선택하는 컨셉은 경쟁하는 프리미엄 에스유브이들, 수입 에스유브이들보다 뭔가의 메리트를 굉장히 많이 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칠 인승은 무조건 추가 칠천삼십만 원이 되었네요. 매트 컬러 요런 거는 일단 빼고요. 휠 타이어 사이즈, 저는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십구 인치를 넣었을 때 뭐 볼만 하긴 한데 좀 너무 비어 있습니다. 너무 비어 있어서 이십이 인치 휠을 선택을 할 건데요. 이 십구 인치와 이십이 인치의 휠 디자인을 보면 저는 이 둘 중에는 그냥 십구 인치를 선택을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휠 디자인 요거는 백구십만 원이면 굉장히 저렴한 거거든요. 십구에서 삼 인치나 올리면서. 그래서 스포츠한 주행 질감이나 보여지는 부분, 그것 때문에 이십이 인치를 저는 넣을 거고요. 요거는 개인 취향에 맞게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십구 인치나 이십이 인치 중간 거는 제가 볼 땐 큰 의미는 없을 것 같습니다. 내장 디자인, 이게 기본 사양이죠. 천연가죽 시트. 두 번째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백오십만 원이 추가가 되고 이는 삼백만 원이 추가가 되는데, 자, 요게 기본입니다. 기본 기본 시트 약간 좀 좋은 거 봤다가 이제 이걸 보니까 밋밋해 보이죠. 인테리어 컬러도 그렇고. 셀렉션 원 디자인이 조금 다르긴 한데 어, 그래도 한쪽에 좀 몰아준 느낌? 바닐라 베이지가 예쁘네요. 근데 제가 볼 때는 요 듄 베이지 이게 베스트 같습니다. 이게 이 차량에선 솔직히 저는 요 투톤 어반 브라운과 바닐라 베이지 투톤이 가장 좋아 보이긴 하는데, 관리나 복합적인 걸 봤을 때 어, 요게 왜냐면 헤드라이너까지도 요 색깔이기 때문에 요 컬러는 많이 봤잖아요. 그래서 저는 요게 가장 괜찮아 보이고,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투를 하면 일단 시트 디자인이 퀼팅이 들어갔죠. 퀼팅이 들어갔는데 프리미엄 나파 가죽, 나파 가죽은 맨질맨질한 가죽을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가죽 질감과 인테리어의 느낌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날 거고요. 기본 트림에서 선택할 수 없는 두 가지의 내장재가 있습니다. 요 두 가지의 내장재 색상이 완전 다르니까 요 조합과 인테리어 컬러를 조합시킬 것 같은데, 대시보드 컬러랑 스티어링 휠 컬러를 보면 음 저는 요거 요거 두 가지 조합 중에 선택할 것 같은데, 이게 퀼팅이 들어가다 보니까 베이지, 바닐라 베이지가 짱이네요. 저 같으면 인테리어에 몰빵 삼백만 원 추가합니다. 이렇게 하면 벌써 가격이 칠천오백이십만 원이 되는데요. 그래도 이 정도로만 출고를 해도 충분히 메리트 있는 육 기통 디젤에 칠 인승에 이런 인테리어 퀄리티, 어, 저는 굉장히 메리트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원도 괜찮지만 이왕지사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투 정도 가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해봤고요. 추가로 선택할 수 있는 옵션입니다.
Popular 패키지, 여기선 저는 조금 인색하게 갈 거예요. Popular 패키지는 가장 인기가 많은 옵션, 여기 이렇게 색깔 칠해져 있죠? 이 옵션들 가격이 합이 칠백만 원인데 요 패키지를 선택하면 칠십만 원 깎아줘서 육백삼십이다, 십 퍼센트 할인이다. 요걸 보시면 될 것 같고요. Popular 패키지를 넣지 않고 개별적으로 파노라마 루프는 넣을 것 같습니다. 백사십만 원. 그리고 일단 요건 빼고, 일단 요건 빼고, 왜냐면 Popular 패키지가 내가 원하는 옵션을 다 주느냐 이걸 먼저 봐야 되기 때문에. Convenience 패키지, 운전석 ergo 모션 시트, 그리고 soft closing. 저는 시트 옵션은 항상 최상위 등급이 좋다고 봅니다. 그래서 백이십만 원, 에이치유디를 포기하더라도 이 옵션 백이십만 원을 추가하겠습니다. 칠천칠백팔십만 원이 됐습니다, 현재. 자, 하이테크 패키지, 오, 쓰리디가 들어가고 전방 주시 경고에 지능형 헤드램프, 음, 백육십만 원 일단 빼고. 자, Driving Assistant 패키지 일, surround view와 증강현실 내비게이션, 후측방 모니터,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어, 백팔십만 원 일단 빼고. Driving Assistant 패키지 이, 고속도로 주행 보조, 차로 변경 기능 포함, 운전 스타일 연동, smart cruise control, 어, 이런 옵션들인데요. 이것도 저는 넣지 않겠습니다. 네, 넣지 않고, 요 surround view 요거 하나는 좀 넣고 싶은데, 이게 왜냐면 surround view 하나 넣자고 백팔십만 원은 좀 아닌 것 같아요. 이 증강현실 내비게이션이나 이거를 사용하기 위한 후측방 모니터라든가 이런 기능은 저는 안 쓸 것 같아 갖고, 이 열 컴포트 패키지, 이 열 전동 시트, 통풍 시트, 뒷좌석 전동식 도어 커튼인데, 뒷좌석에 전동식 도어 커튼이 빠지면 아예 아무것도 없다 그러면 제가 이거의 옵션에 좀 이백삼십만 원이나 하는 거 관심을 보이겠는데, 수동이 기본이니까 그건 빼고, 쓰리존 공조, 아, 요건 또 왜 여기 들어가 있네. 뒷좌석 목베개, 뒷좌석 화장 거울. 그런데 칠 인승 적용할 경우에는 이 열 수동 슬라이딩 적용. 여기서 빈정이 확 상해가지고 <laughs> 저는 요걸 넣지 않겠습니다. 이러면 Popular 패키지에 제가 쓸 옵션이 없어요. 차라리 헤드업 디스플레이 하나는 쓰고 싶은 욕심이 생기는데 그것을 넣고 싶은 마음이 좀 사라졌고요. 렉시콘 사운드 패키지, 사 인치 스피커나 이런 게 더 추가가 됐을 것 같고, Active Road Noise Control, 저는 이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은 넣을 것 같아요. 백육십만 원밖에 안 하기 때문에 아홉 개의 스피커가 기본인 사운드 시스템에서 스피커 튜닝을 한다고 해도 백육십 정도는 해야지 좀 괜찮은 거 쓰거든요. 근데 렉시콘 사운드 패키지가 백육십이라고 하면 렉시콘 옵션을 넣고 그래도 내가 만족을 하지 않는다 그러면 그때 이제 이 상태에서 스피커 튜닝 할 것 같습니다. 그게 뭐 결과적으로는 훨씬 좋은 거니까. 그 다음 뭐 빌트인 캠 보조 배터리 칠십만 원, 이 열 이백이십 볼트 뭐 이런 거, luggage screen, luggage 매트 다 필요 없어요, 저는. 그래서 지금 제가 말씀드린 대로 해서 보면 육천오백팔십만 원 기본 모델 플러스 사륜구동 집어넣고요. 칠 인승 집어넣고요. 이십이 인치 휠 타이어를 과감하게 집어넣고요. Signature Design Selection 투 삼백만 원 과감하게 집어넣습니다. 그럼 밖에서 봤을 때도 이십이 인치의 멋스러운 모습이 보여지고 칠 인승으로 용도도 확실하고 이 Signature Design Selection 투 이 인테리어를 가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인테리어 디자인을 만든 후에 이 시트, 저는 시트가 정말 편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convenience 패키지 백이십만 원 정도면 수입차는 소프트 클로징 가격만 해도 백이십만 원이기 때문에 요거는 추가를 했다. 그리고 요 surround view 하나는 좀 아쉽지만 나머지 기능은 쓰지 않으니까 빼고, 이 이 열 시트의 옵션을 추가하고 싶지만 운전석이 일단 우선이고 칠 인승 적용할 때 이 열이 수동이다. 이 부분에서 이백삼십만 원을 아낀 후에 렉시콘 사운드 패키지, 오디오는 중요하니까 여기서 백육십만 원을 추가를 해서 팔천만 원 넘지 않는 가격에서 만들었다가 이 정도 가격이면 이제 뭐 헤드업 디스플레이 백삼십만 원 추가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어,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토탈에서 집어넣고 팔천칠십만 원에 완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칠천구백사십에서 팔천칠십만 원 요 정도 가격이면 충분하다고 보여지고요. 삼 점 영 디젤에 사륜구동에 칠 인승에 이십이 인치 복합연비 십 점 육 킬로미터. 근데 실제 타보면 한 구 킬로미터 정도는 나오지 않을까 기대를 해보고요. 이제 색상 선택을 할 때 보면 제가 선택을 한다 그러면 무광이 처음에는 좀 신선하고 뭐 이럴 수 있겠지만 음 그래도 조금 뭔가 이렇게 좀 평범한 쪽으로 유광으로 간 후에, 왜냐면 크롬이 여기저기 많으니까 Gold Coast Silver, Royal Blue, Carbon Metal, Cardiff Green 요런 컬러를 선택할 것 같습니다. 뭔가 지브이팔십의 존재감을 더욱 돋보이게 할 수 있는 왕크롬과 어울리는 Royal Blue, Cardiff Green, 혹은 이 차량 디자인과 가장 잘 어울린다고 생각하는 Carbon Metal, Gold Coast Silver 요 정도 선택할 것 같고요. 어, 제가 선택한 차량에는 최고급 가죽의 최고급 시트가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바닐라 베이지나 듄 베이지, 근데 아마 요 대시보드 컬러 때문에, 이 대시보드 컬러 조합 때문에 바닐라 베이지를 선택하지 않을까. 뭔가 이 차량의 인테리어와 너무 잘 매칭이 되는 것 같은데 듄 베이지 이쪽으로 조금 쏠림이 갑니다. 뭐 이게 시트에 아무리 뭐 가죽 코팅을 한다고 해도 뭔가 이 마인드가 듄 베이지 쪽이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고요. Metallic Four, Pillar Ash, Real Wood 요 조합으로 갈 것 같습니다. 네, 그렇게 하면 요 대시보드 컬러가 블루의 이 오렌지 컬러 조합이 어떨까 모르겠는데 어찌됐건 뭔가 굉장히 좋아 보이니까 여기에다가 요 정도 딱 넣어주면 어마어마할 것 같습니다. 어? 어 이게 선택이 안 되는구나. 뭐 이걸로 가면 되죠 뭐. 에, 이 정도로 한번 맞춰봤고요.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이 출시한 오늘 현대차 주식은 조금 빠졌지만 그래도 제가 볼 때는 한국에서는 일단 엄청난 인기를 얻겠죠. 수입차보다 훨씬 가격 메리트가 있으니까. 그래서 혹여나 제가 출고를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 다음에 뭔가 진행 상황이 있으면 또 방송하도록 하고요. 좋은 방송들이 다양하게 준비 중에 있으니까요. 오토소닉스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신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